자, 이렇게 훅 시작해서 거기서 사이드로 가서 마운틴까지 잡고 네.
임팩트 조금만 덜 주세요. 예, 아직은 이거 맞으면 정신 못 차려. 좀 견뎌내, 어찌됐든. 시원아, 견뎌내야 돼.
조심해!
킥 정도, 예. 킥 예파워 정도로 때려주세요. 그냥 훅 쳐! 훅 짧게! 잡어! 밀어! 그래, 밀어! 네가 등치가 크니까 숙이면 안 돼. 숙이면 안 돼. 숙이지 마.
갑자기 거울이 무서워.
밀어봐.
자, 미들 킥.
과감하게 해. 그냥 과감하게 들어가. 야, 그걸 야, 안 걸리면 페이크 좀 치고.
왼발 미들 있잖아.
겁먹지 마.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네가 체중이 높은데 왜 도망가? 그렇지. 하이드 가고 그냥 과감하게 해. 어떻게 해, 그냥. 야, 과감하게 해, 그냥. 다 돌려. 세게 던져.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자꾸 돌려. 잘했어. 또 밀어. 괜찮냐? <laughs> 야, 그런 거 맞지 마. 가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내가 그랬잖아. 그렇게 맞잖아. 아유, 씨. 아유.
킥 날아오는 게 보이잖아. 뒤로 적절하게 그냥 훅 밀어줘.
왼쪽 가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잘 때렸어요. 맞을 때 됐어. 내가 말해도 안 되는데 내가 다리가 짧아갖고 내가 하이킥 못 쳐서 그래요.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하이킥 해주세요. 그냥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밀어붙여. 그냥 그게 나아 차라리.
얘는 중학생이니까요.
그렇지. 그냥 밀어붙여. 그게 나아. 뒤로 빠지면 더 맞아. 뒤로 빠지면 더 죽어 너. 가드, 가드, 왼쪽 가드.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뒤로 밀지 마. 앞으로 자꾸 밀어.
연아 로우 킥. 가드 들고.
이 꽉 깨물어. 혀 내밀지 말고 중간에. 짧게 쳐. 짧은 훅을 쳐. 짧은 훅을 쳐.
Low kick. Low kick. Middle.
먼저 차. 도망가면 안 된다고. 도망가지 마. 먼저 차. 그냥 차. 그렇지. 또. 그냥 맞아도 괜찮아. 그냥 맞아. 에라 모르겠다. 그냥 2판 4판이다 해.
여기서 들어가.
들어가, 그냥 괜찮아. 들어가, 괜찮아. 가드 너무 피하지 말고.
로키 로키.
눈 떠, 눈 뜨고 맞아, 그냥.
그렇지, 로키 한 번 더.
그렇지, 로키 좋아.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짧게, 그렇지.
가드 들.
들어가. 다 쏟아부어. 주먹 계속 던져. 던져, 계속. 주먹 던져. 그렇지, 잘했어. 계속, 계속 더 던져. 겁먹지 말고 계속해. 그냥 2판 3판이요. 그래요. 여기가 너네 집이요. 계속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굽히지 마. 굽히지 마. 꺾이지 말라고. 꺾이면 끝나는 거야. 계속 던져. 괜찮아. 안 죽어. 들어가, 다시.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잘했어. 집중해. 다 쏟아부어. 얼마 안 남았어. 1분 남았어. 1분. 자, 다 쏟아부어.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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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다 쏟아. 할 수 있어.
가드 들어.
가드 들어. 손 내리지 마.
Low low.
로우.
너도 로우로 맞받아쳐.
괜찮다. 그렇지. 어퍼컷 하지 마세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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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그냥 밀어. 그냥 체중으로 밀어, 그냥 밀고 가, 그냥. 밀어.
가드 들어.
가드 밀고 목 돌리 밀으라고. 목 돌리 밀어. 쭉 밀으라고.
한 손으로 쭉 밀면 돼.
밀어, 괜찮아. 목 돌리 밀어. 지금 도망가지 마. 백하지 마. 그냥 들어가. 백하지 마. 다 생각하지 마. 집중해, 이거에.
가드 들고.
그렇지. 가드 올려. 계속 들어가. 계속. 따닥 따닥. 가드 올리고 계속해. 계속해. 다시. 주먹 20방. 킥 10방. 그쵸? 계속해.
30초 남았어.
주먹 20방.
30초.
킥. 오케이.